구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이 장 반쪽짜리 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반쪽짜리 왕의 지혜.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나이가 대략 십칠 세쯤 됩니다. 그 후 십삼 년 동안 비참할 정도로 쫓겨다녔습니다. 오죽하면 적국인 블레셋까지 갔을까요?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투로 사울 왕가가 거의 전멸했을 때 다윗은 아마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사울의 추격에서 벗어났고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구나. 하지만 이스라엘에는 아직 사울왕의 아들 중 이스보셋이 성전에 있기 때문에 사울왕을 이어 왕이 될 것입니다. 다윗은 십삼 년이나 고생하고 훈련받았으면 끝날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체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 유다 땅에서 반쪽짜리 왕이 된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다 하매. 말이 반쪽짜리 왕이지 실제로는 십이분의 일쪽짜리 왕입니다. 열두 지파 중 유다 지파 사람들만 다윗을 왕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왜 나머지 지파들은 다윗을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삼지 않았을까요? 첫 번째, 기존 세력들은 왕조가 바뀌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왕조가 바뀌게 되면 기존 세력들을 물갈이하기 위해 피바람이 나는 것이 보통입니다. 사울을 따랐던 사람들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아마도 다윗의 보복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보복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동안 쌓았던 권력을 놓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 블레셋으로 도망쳐 블레셋의 용병이 된 다윗의 자질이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윗 입장에서는 살기 위해 피했지만 타인에게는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다윗은 무려 칠 년 반 동안 민심을 얻기 위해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칠 년 육 개월이더라.
골리앗을 죽인 국민 영웅이 하루아침에 블레셋의 앞잡이가 되었다는 소문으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배신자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사울은 이러한 소문을 적극적으로 이용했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부정적인 평판 때문에 변명하지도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사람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며 해결하려고 합니다. 다윗은 이런 점에서 매우 지혜로웠습니다. 사울이 죽었다고 기뻐하는 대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하며 노래를 만들어 퍼뜨렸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이 노래 속에 이런 의미가 내포된 것입니다. 나는 결코 배반자가 아니다. 사울왕은 나의 왕이셨다. 그리고 요나단은 나의 진짜 친구였다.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진심으로 슬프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씌어진 불신을 제거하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오 절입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사울왕을 장사 지내준 친사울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줍니다. 자신의 반대파를 껴안으려는 노력을 합니다. 물론 이 모든 일들이 단시간에 끝나지는 않습니다. 반대 세력을 하나로 껴안는 데까지 칠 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다윗이 시간이 걸려서라도 민심을 얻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운 것을 해낸 것입니다. 중간에 포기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가면 결국에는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후 광야에서 십삼 년, 반쪽짜리 왕으로 칠 년 반, 총 이십여 년간 훈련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때가 되었을 때 칠 년 반이 지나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됩니다. 당장 응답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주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믿음입니다. 두 번째, 형제끼리 싸움의 승자는 사탄이다. 십 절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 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유다에서는 다윗이 왕이 되고 이스라엘에서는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이 왕이 됩니다. 세상의 정통성의 관점에서 보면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왕이 됩니다. 그래서 왕의 정통성은 다윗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서 아브넬은 그 정통성을 무시했습니다. 자신의 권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는 바람에 나라는 두 개로 쪼개지게 되었고 두 나라는 서로 적대적이 됩니다. 결국 같은 민족끼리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열한 지파 이스라엘과 한 지파 유다의 전쟁이었는데 예상과는 달리 이스라엘의 패배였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조급할 필요 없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응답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같은 형제끼리 싸워서 이긴다고 좋아할 것이 없습니다. 형제끼리 싸움에서 승리자는 사탄일 뿐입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예레미야애가 삼 장에서 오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넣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정기적으로 나와서 하나님과 충분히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